네, frontend Flutter 웹앤앱 양성 과정. 저희가 삼 주차를 지금 가고 있는 건 우리가 다 알고 있는데 오늘은 십일 일, 팔월 십일 일입니다. 여러분들 일주일 이렇게 쑥 가고 다음 주에는 광복절도 있는 사 일, 주 사 일 근무가 이루어지는 주군요. 네. 아, 금요일쯤 되면 딱 좋은데, 그지? 월요일이거나 왜 화요일이야? 왜 하루 나왔다더라고. 여러분 월요일날 휴가 쓰고 그러면 안 돼요. 나 굉장히 외로워할 거예요. 어, 누구는 연휴고, 어, 이러면서. 네. <laughs> 저는 못 쉬거든. 저는 휴가도 없어요. 어, 어떻게? 여러분 만나기 전에 제가 휴가 날짜를 여러분 개강하는 그때 팔월 이, 삼, 사인가 이렇게 잡아놨었거든요. 막 숙박시설 다 예약까지 다 해놨는데 개강 일자가 계속 바뀌어가지고 여러분이 그때 개강한다는 거야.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내가 그때 휴가를 가고 여러분하고 조금 몇, 이, 이, 삼 일 봤다가 휴가 갔다 오면 이상하잖아. <laughs> 그래가지고 그거 다 취소하고 다 옮기고 장난도 아니었어요. 네. 어쨌든 휴가는 갔다 왔으니까 뭐, 뭐 쉬어도 괜찮아요. 자, 그래서 이번 주 오늘은 웹 퍼블리싱 기초 이후, 이후에 또 협업 버전 관리, 그러니까 앞쪽에서도 협업 버전 관리를 조금 했는데 어, 거기에 대한 얘기를 조금 더 진행시켜 보고요. 오늘 자바스크립트 첫발 딛는다고 했죠? 네. 그렇게 들어간다. 그리고 도깨비 레이아웃. 이따가 레이아웃 잡는 거를 일, 일부 중요한 얘기를 좀 하고, 네, 그 다음에 레이아웃, 도깨비 레이아웃을, 도깨비 레이아웃은 그렇게 복잡하지 않아가지고, 네, 잡아보도록 하고요. 이제 제가 잡아본 거 보시고 자기 것도 레이아웃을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공식 프로젝트 지금 여러분들 진행 중이시고요. 네, 뭐 정해졌으면 이제 분석 설계 <clears throat> 바쁘게 하고 계신데, 네, 해주시고 저한테 또한 imailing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진행되는 내용, 구체적인 거 보고 들어가죠. 구체적인 내용. 아, 쉐도잉. 오늘 그 레이아웃, <clears throat> 상세 코딩은 오늘 못할 것 같고, 다음 주에 레이아웃만 오늘 진행시켜 보고요. 레이아웃. 뭐지? 네. <clears throat> 그리고 저희가 transform 피제까지 어제 했죠? 네.
완료. <clears throat> 완료. 지금 요거는 진행 중. 저희가 이제 애니메이션 좀 넣고요. 근데 오늘 다 완성시킬 건 없네요. 그리고 내부 피제, 내비게이션 유형. 이거 걸어는 놨는데 오늘 시간상 못 하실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갑자기 그런 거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어제 뭐 요거 정렬 많이 했죠? 인라인 정렬, 다중적용, bloat, inline block 이런 얘기 쭉 했고요. 어, 트랜지션도 하고 트랜지션 했나? 네, 했죠. Transform도 하고 어, 많이 했네요, 이제. 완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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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료. 네, 오늘은 글자 단위는 다음 주에 할 거고요. 월요일날. 글자 단위 중요하거든요. 글자 단위 한다는 게 뭐냐면 상대 단위, 상대 단위하고 viewport 단위 이런 걸 다 해야 되거든요. 네, 여러분들이 이제 그 단위를 쓸 줄 모르면 요즘 와서는 굉장히 답답하고 그걸 내가 안 가르쳐주고 그냥 단위를 그냥 옛날 걸 쓰고 있다 그러면 전 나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한테 아주 구닥다리로 막 그냥 힘들게 코딩하다가 회사 가서 헉, 이런 것도 있었어요? 이렇게 깜짝 놀래키려고. 네. <laughs> 근데 이제 여러분들 여기저기 보시면 뭐 소개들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 뭐 많이 아실 겁니다만 저랑 또 진행하는 또 과정에서 코딩에 등장하는 건 좀 다른 얘기죠. 그래서 여기서 또 경험을 해볼 수 있도록 하고요. 오늘 애니메이션 들어가면 되겠죠? 애니메이션 설명 들어갑니다, 오늘. 그리고 GitHub 소스 형성관리. 오늘 금요일 됐네 진짜. 금. 버전별 관리법, 협업 구성원 셋업, 교사 학생과 협업 구성하기 이거 하고요. 이거 일 번으로 할 거예요. JavaScript intro. 이 인트로는 이제 저희가 그 로봇을 이렇게 그 애니메이션 그쪽 구성하면서 애니메이션 구성하고 그 다음에 그 어제 동영상 하나 집어넣은 거, 어, 그거 어, 거기에다가 JavaScript를 넣어서 영상을 바뀌게 하려면 씨에스에스가 못해! 이런 실감을 딱 해야 돼요. 씨에스에스가 필요, 어, JavaScript가 필요해. 왜? 뭐 이런 것들을 좀 알아보고, 아, 그러면 JavaScript가 뭐야? 할 수 있는 게 뭐야? 아까 인트로예요. 뭘 할 수 있는데 이거를 이제 알아보고, 예. 그리고 이제 조금, 조금 유치하게 할 거예요. 유치해도 참으세요. 이미 좀 나는 급이 있는 분들은 참으세요. 굉장히 유치하게 할 거예요. 막 파일명도 한글로 지을 거예요. 심지어. 막 그렇게 해야 돼. 그래야지 어, 별거 아니구나 이렇게. 예. 그렇지. 네. 그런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레이아웃, 아, 할 거 많네. 레이아웃 일단 드리고요. 레이아웃 대충 한번 내려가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개념하고 클래스 생성, 유동적인 변화에 대응하는 레이아웃. 이게 할 내용은 되게 많거든요. 오늘 레이아웃을 다 하지는 못하고 레이아웃의 기본적인 내용을 좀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카이브 사이트 구성하기는 어, 할 게 아직 많아가지고 손 대로 못 들어가고 있네. 네, 그리고 분석 설계 작성, 다음 주 수요일 정도까지만 여러분들 분석 설계 일 차분 뭐 계속 수정하실 분들은 수정하셔도 되는데 수정한 중간에 제출해 주세요. 네. 일장 금, 금 팔월 십일일 Alt Shift 방향키 아래. 십일, 일레븐. 오늘은 금요일, 금. 금, 그래, 금, 금, 금. 아, 그래서 위에서 내가 하겠다고 한 거를 블록을 잡으면서 내려가 볼까요? 제가 한 게 뭐라고? 도깨비, 어디 갔어? 메뉴로 올라가. 컨트롤 홈. 네. 쉐도잉 프로젝트 도깨비에 이거 한다고 했고요. 그 다음에 저희 내부 피제이 요거는 못하고, 로봇 피제이 이거에 이거 한다고 했고요. 이거 계속 한다고 그랬죠? 그리고 씨에스에스에서 애니메이션이 설명에 같이 들어가는 거예요. 네. 애니메이션 GitHub 요거 통째로 일 번으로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자바스크립트, 오라 진짜 맞네. 금요일 이렇게 할 게 많으면 안 되는데. 오, 이것도 한다고 그랬잖아. 미쳤네. 다 못하는 거 아니야? 하다가 쓰러져도 해야? 네. 하다가 쓰러져도 해. 치워. 다시 붙여넣. 컨트롤 V. 뭐야? 내가 다 복사한 거 아니야? 왜 완료가 나오고 난리지? 잠깐만. 완료밖에 복사한 적이 없네. <laughs> 야! 어떻게 된 거야 도대체? 이걸 또 해야 된다고 이렇게? 이게 왜 복사가 안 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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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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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거 그리고 이거 그리고 이거. 그래서 컨트롤 C 복사. 어, 복사 됐어. 금요일에 붙여놓고 일정을 갑니다. 컨트롤 V. 그래서 제가 와, 진짜 많네. 버전. 어? 띄엄띄엄 했더니 정신이 없네. 네. 이거군요. 아, 떨어져 있어서 그렇구나. GitHub 요거. 요걸 일 번. 요걸 일 번으로 올립니다. 올라가. 얘를 일 번으로 하시고요. 일 번. 그리고 도깨비 피제이 이 번. 응? 레이아웃? 어, 레이아웃 밑으로 내릴 거야.
밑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요거 여기 이 번 로봇 피제이를 하고요. 그다음에 로봇 PJ 하면서 씨에스에스가 자연스럽게 나오고요. 네, 넘버만 많은 거지 같이 하는 거예요. 그다음에 이거 하면서 자바스크립트 나오고요. 자바. 그리고 레이아웃 얘기하면서 유동적 레이아웃은 빠지고, 네. 레이아웃 얘기 나오면서 예고편도 빼고, 네. plot도 빼고, 말이 왜 이렇게 많아? 네. 레이아웃 캔 클래스 생성. 이거 요거 하면서 쉐도잉 프로젝트의 도깨비 비제이 레이아웃을 잡아본다. 그 얘기를 드린 거죠. 이렇게 오 번, 얘가 육 번. 어, 이제 됐어. 이제 됐어. 네, 이제 됐어. 네, 이제 정리된 거지. 이제 됐어요. 일, 이, 삼, 사, 오, 육. 네, 됐습니다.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요 일정 넣어보겠습니다. 오늘의 일정. 네, 오늘의 일정 넣었어요. 네, 말이 많은 거지 뭐. 네, 그렇습니다. 가볼게요. 자, 일정. 그리고 푸시 한번 하겠습니다. 일정은 푸시. 네, 그 다음 이제 이어볼게요. 버전.